25년 11월 2일 안타까운 사연입니다. 대구서 배고픈 50대 남자가 라면 5봉 훔쳐 경찰이 처벌 대신 복지 지원을 택했다는 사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해당 사연 당사자입니다. 일단 이런 모습으로 나와 가족에게 미안하고 제 자신에게 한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연자님 며칠을 굶으셨다고 들었습니다. 어떻게 된 사연일까요?
네, IMF 사업 실패로 현재까지 재기하지 못하고 희망도 없이 하루하루 죽을 날만 기다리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때 이후의 절망으로 사람들과 담을 쌓고 산 지가 몇십 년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 돈도 없고 처자식도 뿔뿔이 흩어지고 혼자만 겨우 연명하고 있습니다.
그날도 여름이 지나가고 겨울이 오고 있다 보니 너무 춥고 배고파서 하면 안 될 짓을 하고 말았습니다. 죄송합니다.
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1등으로 남겨주시는 분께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.